바늘 짧은 걸 사면 있는 고리 부분이랑 비드 들어가는 곳이 거의 딱 맞아요. 그런데 바늘을 조금 큰 거 사면 비드랑 이 바늘이 조금 따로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스펀지로 꼽는 걸 선택을 했습니다.
바늘을 꽂고 비드가 안 움직일 정도로 이렇게 여기까지만 꼽아주면 됩니다. 이거는 바늘이 긴 거는 모양이 안 잡히잖아요. 안 잡히는 거는 더 깊이 넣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늘하고 홈에 딱 맞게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낚시하는 농부입니다. 오늘은 텅스텐 지그헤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에폭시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6호 바늘 8호, 4호, 텅스텐 비드 4.6mm가 0.8g 정도 세팅된 것 같아요. 그리고 6.4mm 2g으로 세팅. 오늘은 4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4호하고 6호 그리고 1g 이걸로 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스폰지, 저번에 작업할 때는 이런 스폰지로 했는데 이게 우선 좋아요. 밀도가 작기 때문에 작업하기가 편한데 오늘은 시청자분들께 보여드리기 편하기 위해서 하얀색을 준비했습니다. 칼로 안된다. 칼로 이렇게 중간을 이렇게 자르겠습니다. 자르고 텅스텐 준비하고 바늘을 준비하겠습니다. 바늘은 샵 45, 그리고 비드 1g, 0.8g이죠. 이게 보면 구멍이 작은 게 있고 구멍이 넓은 곳이 있습니다. 넓은 곳을 위쪽으로, 좁은 곳을 아래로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됩니다. 이 끼웠는데 안 들어가면 180도 돌려서 다시 딱 끼워 주시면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가 구멍 넓은 데, 그리고 구멍 좁은 데가 있거든요. 구멍이 작은 곳으로 먼저 넣고 딱 이런 식으로 다 끼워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샵 6, 샵 6도 다 끼워 주겠습니다. 그리고 샵 8, 8호, 8호까지 다 하겠습니다. 8호는 며칠 전에 만들고 5개 남아 있습니다. 10개씩 주문했거든요. 바늘 사이즈가 어느 게 좋을까 몰라서 10개씩 주문해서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기왕 만드는 집에 2g짜리로 샵6을 몇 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6개. 이게 샵6, 이것도 샵6인데 제조사들마다 조금씩 틀려요. 그리고 이거는 좀 바늘이 지금 두꺼운 겁니다. 이게 0.8mm, 0.75 뭐 그 정도 나올 거예요. 그리고 6호 같은 경우에 0.64mm, 이게 두께가 0.64mm 정도 나오네요. 이것도 끼워 보겠습니다. 이렇게 텅스텐을 끼웠습니다. 이거는 금색은 2호, 일부러 색깔을 나눴습니다. 금색은 2g, 은색은 1g, 이렇게 일부러 색깔을 나눠서 구입을 했습니다. 1g에도 금색, 은색 뭐 그런 식으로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일부러 그람수를 알아보기 쉽게 이렇게 나눴습니다. 이게 하나 했으니까 또 하나를 더 하겠습니다. 이게 개수가 있다 보니까 하나를 더 칼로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들어간다는 것보다는 반 정도 들어가게 해주고, 바늘하고 뒤에 여기 매듭지는 부분, 고리 부분까지 넣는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다 끼워 주시면 됩니다. 이 뒷부분도 한쪽 방향으로 넣었을 때 뒤에까지 안 들어가거든요. 돌리면서 넣으면 끝까지 딱 들어갑니다. 끝까지 들어가게 하고, 꼽을 때도 여기 목줄 매든 이 고리가 살짝만 고정만 될 정도로만 얹어 주시면 됩니다. 스폰지로 하면 여기 구멍에 접착제를 밀어 넣었을 때 이 구멍이 막힐 리가 작아집니다. 그래서 이 스폰지 안에 이 부분까지만, 스폰지에 이 비드 닿는 부분까지만 딱 밀어 주시면 됩니다. 바늘은 깊이는 상관이 없는데 우리가 목줄 매는 매듭 그 부분은 많이 안 들어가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에폭시를 조금 제가 먼저 섞어놨죠. 이게 경과 시간이 30분이라서 미리 해놨습니다. 이쑤시개로 조금씩 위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발라주실 때도 헤드 쪽으로 당기면서 발라주는 게 좋아요. 뒤쪽으로 당겨지면서 고정이 좀 됩니다. 우선 대충 발라도 됩니다. 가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안쪽 구멍까지 스며들기 때문에 우선 대충 발라주고 한 20분 정도 있다가 한번 빈 공간이 있는 데는 좀 채워주고 너무 많이 발린 데는 닦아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비드가 일직선으로 안 돼 있거든요. 안 돼 있는 것들은 또 봐가면서 이동을 조금씩 하면서 고정을 하겠습니다.
빈 공간 위에다가 에폭시를 얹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20분 두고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20분이 경과됐습니다. 20분이 경과됐는데 추가로 더 발라줄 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건조한 지는 2시간 정도 흘렀습니다. 비드에 접착제가 묻어 있으면 이거는 칼로 다 긁어내면 됩니다. 순간 접착제로 해봤는데 솜도 넣어보고 또 소다도 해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에폭시가 좀 편한 것 같아요. 나중에 재사용도 가능하니까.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에폭시는 30분부터 마르는 거예요. 그런데 인터넷이나 다이소에 가면 이게 5분부터 마르는 게 있거든요. 5분부터 마르는 걸 그거 쓰시는 게 빨리 작업을 끝내기에는 좋을 겁니다. 이렇게 끝났습니다. 깔끔하게 지금 잘 나왔어요. 특별하게 티 나온 곳도 없고 비드 꼽히는 부분도 일직선으로 잘 꼽혀 있네요. 한 2시간 정도 흘렀을 때 보면서 조금 각도가 안 맞다 하면 손으로 조금씩 잡아가면서 맞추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비드가 다 꼽혔습니다. 만들 수 있으면 다 꼽아 놓고 한 번에 작업하기는 이 방법이 좀 좋을 것 같아요. 하루 말려두시는 게 좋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